자, 크로키 연습하는 거를 통해서 우리가 그 인체 해부학에서 익혔던 그런 지식들을 좀 더 구체화시킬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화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즉 외운다는 말이죠. 예. 그래가지고 오늘 어떻게 외워야 되냐. 남자 모델 찍었어요. 저는 그냥 여기서 남자 모델 그래가지고 나왔더니 뭔가 좀 이렇게 상반신 확실하게 이렇게 드러난 사진이 있었고, 이거를 찍었더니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왔고, 여기를 찍었더니 이후로 이렇게 큰 사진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걸 찍으면 원본이 나올 것 같았는데 원본은 안 나왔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제 이거를 캡처를 뜹니다. 요렇게 캡처를 떠가지고 이쪽에 컨트롤 V 해가지고 붙여놓고요. 요 그 포토샵 파일 열기 해가지고 새 파일에서 2048 사이즈로 만든 다음에 여기다 붙여놓기로 한 겁니다. 이게 뭐 복잡할 거 없죠. 네, 이렇게 놓고 이제 이거를 그리는데 레이어를 새로 만드시고 그래서 이제 이걸 따라 그립니다. 근데 따라 그릴 때 요령 같은 게 있거든요. 그냥 그리는 거 아닙니다. 주의점이 선을 긋는데 이를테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겠다 표시해 주세요. 이거 Shift를 누르고 아주 약하게 선을 그으면 이렇게 얇게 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선을 그을 때는 자, 기본 브러쉬에서 필압과 크기 조절 양쪽을 켜주세요. 두 개를 켜주면 세게 그으면 세게 그려지고, 중간 크기로 그리면 중간 크기로 그려지고, 약하게 그리면 약하게 그려집니다. 강, 중, 약 세 개 다 필요하기 때문에 두 개 다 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행할 수 있겠는데, 이제 이 사람에 보면은 어깨, 허리, 무릎 이렇게 표시만 해놔도 얼추 거의 다 끝났다고 봐도 될 정도의 묘사가 가능해져요. 이 정도만 돼도. 이게 왜 이게 되지? 라고 생각하면은 일단 축을 맞췄고, 그 다음에 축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둘레가 어느 정도 될 것이다가 머릿속에 있잖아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어깨 둘레가 허리 둘레보다는 더 넓잖아요. 그죠? 목 둘레가 허리 둘레보다 얇잖아요. 눈으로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이게 눈으로 보고 알 수 있는 사실들을 이쪽에 옮기면 됩니다. 이쪽에 쇄골이 있을 거예요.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근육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표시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큰 가슴근. 자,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어깨가 오게 된다. 어깨는 이제 위쪽으로 삼각근이 있을 거고요. 이렇게. 팔은 이쪽으로, 위쪽 팔뼈는 정면에서 보면은 아래쪽 팔보다 얇아 보입니다. 여기가 필연적이지. 이렇게 얇아 보이고, 그 다음에 손이 이쪽으로 내려오고, 이 크로키라는 거는 이게 묘사를 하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세세하게 하나하나 다 그리는 게 아니라 꺾이는 구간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꺾이는 구간에서 딱딱 꺾어주면 돼요. 이게 무슨 뭐 그 뭐지? 시간을 막 겁나 많이 들여가지고 2시간, 4시간 막 이렇게 들여가지고 막 진중하게 묘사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빠르게 이렇게 탁탁 선을 그어가지고 내가 이거를 보고 선으로서 묘사할 수 있는 구간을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묘사하는 데 의미가 있어요. 이 시간을 너무 길게 잡으면 절대 금물. 그래서 이거 작업을 할 때는 하나를 할 때 가급적이면, 그러니까 아무리 오래 시간을 들여도 15분을 넘지 않도록. 가장 바람직한 거는 5분에서 3분에서 5분인데, 근데 이제 그게 정말 시간 딱 재고 째깍째깍째깍 하면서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무리. 솔직히 안 돼요. 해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안 그려져요. 그냥 상체 좀 그리다 시간 다 가. 그래가지고 시간을 조금 늘린 겁니다. 한 10분 정도로 만만하게. 대신에 10분을 시간을 정확히 재고 그 이상을 절대로 넘기면 안 돼요. 아, 15분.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딱 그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를 하는 이유는 뭐라 그랬죠? 내가 인체 해부학 쪽 관련된 그 정보를 얻은 뒤, 그제 그거를 내 머릿속에 외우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영단어를 암기할 때 읽고 듣고 말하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써보고 그런 식으로 해서 영어 단어 암기하잖아요. 근데 그림은 듣거나 말할 수 없죠.
그림은 오직 보고, 그러니까 이미지는 듣거나 말할 수 없죠. 이미지를. 그죠? 이미지는 그럼 어떻게 해요? 이미지는 보고 그립니다. 그래서 머리에 넣어야 돼요. 그 과정 중에 하나예요, 크로키는. 그래서 이런 크로키를 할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것을 진행하기 전에 그 해부학 강의를 보면서 낙서처럼 끄적끄적 해보세요. 아, 여기는 이렇게 하라고 했어. 저기는 그렇게 하라고 했어. 이러면서 몸의 각 부위들을 옆쪽에다 이런 식으로 샥샥샥 그려가면서, 아, 여기는 허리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꺾인다고 그랬어. 뭐 이런 거를 해가지고 그 진행을 해가지고 그걸 따라해 가면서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따라해 가면서, 아, 기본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런 뼈대가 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뼈대를 이제 가지고 이거를 그 졸라맨처럼 막 이렇게 뛰어다니게 해보고 뭐 그렇게 하면서 이 기본적인 이 길이에 대한 개념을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되면은 이제 자세하게 이렇게 진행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여기 자기가 정해둔 이 길이가 있잖아요. 이거. 근데 여기까지 정해뒀다고 아씨 이거 다 이 밑으로 해야 돼 이러면서 이거를 막 잘라가지고 줄이고 막 안 그래도 돼요. 그러니까 너무 저기에 얽매여 가지고 딱 저 안에 무조건 들어가야 돼 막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유연하게 그때그때 맞춰가지고 여기가 조금 더 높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머리카락이 오겠네 이러면서 이쪽에다 머리카락 그리고 이쪽 얼굴 그리고 빠르게 빠르게 해서 넘어가야 됩니다. 이게 시간이 짧다고 그랬잖아요. 일부러 그렇게 시간을 짧게 한 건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판단할 때 판단을 정말 빠르게 해야 그 시간 내에 그릴 수 있는 거예요. 판단이 빠르게 안 되면 그 시간 내에 절대 그릴 수가 없고, 그래서 그것을 계속해서 훈련하면 여러분들은 이런 이미지를 잡거나 아니면은 어떤 그 특정한 사물을 묘사해야 될 때 굉장히 빠르게 묘사하는 능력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빠르게 묘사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면은 장점이 뭐냐면, 일단 어떤 드로잉을 하든지 간에, 그러니까 연필을 들고 뭘 묘사를 하든 더 신중하게 더 짧은 시간 내에 자세한 묘사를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을 얻을 수 있어요. 짧은 시간에 고쳐가면서 틀렸으면 해가지고 요래 요래 해서 요거를 진행을 해줍니다. 그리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다 끝났을 때쯤에 보면은 이제 막 틀린 데 보여. 다리가 좀 더 두꺼워야 되나? 아니면 근육에 대한 묘사를 좀 더 넣었어야 되나? 꺾이는 부분을 넣었어야 되나? 더 튀어나오게 해야 되나? 팔은 좀 더 얇게 했어야 되나? 뭐 이런 게 보이거든. 그럼 보이면 빠르게 보이는 부분을 빠르게 고쳐줍니다. 남은 시간 동안. 빠르게 빠르게. 고민하지 마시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크로키를 연습을 하는데, 이것을 권장은 매일 3회 권장이에요. 3회. 그럼 3회면 10에서 15분이라고 했잖아요. 아무리 길어도 45분을 못 넘겨요. 그죠? 1시간 안 되죠. 연습 시간. 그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거를 막 뭐라 그래야 되지? 오늘은 이제 막 연습 시작 날이니까 오늘은 뭐 오후 4시에 수업이니까 나는 밥을 먹자마자 1시부터 4시까지 크로키 연습을 할 거야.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왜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냐면, 이거 아무리 연습해도 짧은 기간에 팍 늘기 힘들어요. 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조금씩. 굉장히 지루하고 뭐라 그래야 되지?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해야 돼요. 이거 할 때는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뭐 좋아하는 배우 아니면 뭐 좋아하는 뭐 영화 배우들 있잖아요. 아니면 막 이렇게 막 예쁜 모델들, 아니면 이런 예쁜 모델들이나 아니면 아이돌들 있잖아요. 난 다른 애들은 몰라도 얘네는 아니까. 이게 딱 있잖아요. 그 이미지 이거 보고 여기서 그려보는 거지. 그러니까 인체를 연습한다고 해가지고 옷을 헐벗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뭐만 찾아도 되냐면 그냥 수영복만 찾아도 돼요. 남녀. 남성 수영복 나오잖아요. 많이 나오잖아요. 여성 수영복 나오잖아요. 많이. 아, 자꾸 이상한 수영복만 나와요. 짜증나. 이거를 여성 수영복이라고 하면 비키니라고 해야 되나?
아, 그러네. 예상했던 이미지가 나오네. 그래가지고 찍어서 들어가면 이렇게 상품 코너 나오고 입고 있는 샘플이 나오죠. 이렇게 그럼 보고 연습하면 된다. 간단하죠. 남성도 마찬가지. 그래가지고 딱 보고 연습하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아까 전에 말했던 대로 권장 매일 3회, 한 번 하는데 10분에서 15분, 그리고 1시간 안 넘게 연습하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